119 대작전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라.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 앞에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이 주신 전신갑주를 입고 나아갑니다. 오늘 하루 영적 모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성령이여 강림하사 주는 평화 찬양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여 회개함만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함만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시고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함만 충만하게 하소서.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성령 강림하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하 충만하게 하소서. 정케하고 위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오니 무한 감사합니다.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하사 충만하게 하소서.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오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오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교회를 위해서 중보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주님이 세우신 모든 교회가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믿으며 그것을 통해서 오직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 두향교회가 주중 모임 119 대작전, 그리고 심방, 그리고 금요 기도회를 통해서 영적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며 인도해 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평강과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모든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의 은혜를 믿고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평강을 누리며 자유를 누리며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아버지 하나님의 인생을 가지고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주님의 세우신 모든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인간을 바라보지 않고 인간의 방식이나 인간의 도구와 인간의 것으로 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것을 사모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두향교회 모든 사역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119 아버지 대작전을 통해서 말씀 앞에 끊임없이 자신을 비춰가게 도와주시고 말씀이 다스리고 말씀이 앞장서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생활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심방을 통해서 서로를 돌아보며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함께 나누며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고 주님의 큰 사랑과 도움과 위로를 덧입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 주님이 운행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어느 곳이든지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 앞에 의뢰케 하시고 아버지 함께 대면으로 비대면으로 모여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창립 기념주일을 준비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두향교회가 여러 가지 아름답고 좋은 것들도 많이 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만을 우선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제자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사람들이 세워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교회 창립 13주년 기념주일 예배를 드릴 때 말씀 전하실 방운영 목사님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귀한 축복의 시간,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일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두향교회를 축복하여 주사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다스리며 하나님의 말씀이 앞장서며 하나님의 말씀이 운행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세워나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축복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제자들이 양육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들 세워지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람들이 움직이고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자신들의 생각과 마음을 드러내는 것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풍성한 성품과 은혜가 나타나는 교회, 아버지 그런 사람들이 세워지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역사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13주년 아버지 하나님이여 교회 창립 아버지 13주년을 우리가 기념하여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말씀 전하실 박은영 목사님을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충만케 하시며 하나님의 은혜로 부으셔서 아버지 귀한 시간, 축복의 시간 다시 한번 비전을 확인하고 마음과 중심으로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축복의 시간이 되도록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나이다.
아버지 그 시간이 정말 우리 안에 마음과 중심이 하나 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소망과 중심을 붙들고 하나님 아버지 함께 서로 연결되어 하나님의 아름다운 집이 세워져가는 영광이 다시 한번 회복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나이다. 교회를 붙드시는 아버지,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이 주신 은혜로 새로워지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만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주님만을 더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사 오직 주의 말씀에 아버지 하나님의 세워지는, 그래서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교회로 삼아 주시옵소서.
주옵소서. 아버지 찬송책을 축복의 시간이 되도록 주 성령께서 친히 운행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말씀 전할 마음이 준비되게 하시고 아버지 말씀과 중심과 준비되게
아버지, 양육되어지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온전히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를 통하여 세워지는 역사 일어나게 해주시고 아버지 창립기념주일을 준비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인도해 주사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을 붙들어 주시고 오직 믿음으로 주님의 은혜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교회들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다시 개혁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붙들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복음화를 위하여 세워지는 교회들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주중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교회 성도들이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119 대작전, 또 우리가 함께 모여서 금요하는 금요기도회, 그리고 심방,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인 유익을 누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교회와 창립 기념 주일을 준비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말씀이 우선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제자 양육을 위하여 힘쓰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교회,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만들어져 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해 주시고, 특별히 창립 기념주일을 맞이하고 또 기념주일 예배 때 말씀을 선포하실 박원영 목사님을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나가오니 우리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주님만을 사랑하고 섬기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듣게 하시고 그렇게 살아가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두향교회가 창립 12주년을 이제 맞이하고 있습니다. 같이 주중에 기도에 힘을 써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부터 보니까 날씨가 점점 내려가서 다음 주 화요일쯤에는 1도까지 내려가는 걸로 되어 있던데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14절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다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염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아멘. 오늘 주제는 말다툼입니다. 최근에 국정감사 끝났습니다. 국정감사하는 내용들을 이제 뉴스를 통해서 간혹 듣게 되는데, 물론 이제 여야가 이제 갈라져 있기 때문에 한쪽에서는 공격을 하고 한쪽은 이제 방어를 하고 하긴 합니다만은, 말다툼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니까 우리가 뽑은 국회의원들이 잘하고 있는 부분도 있지만은 그렇지 못하는 안타까운 모습들을 봅니다. 상대방의 인격을 모독하는 그런 발언을 막 서슴지 않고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나라 국회가 언제쯤이면 잘한 일에 대해서 칭찬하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말다툼을 하지 않는 사람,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바울은 말다툼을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다툼을 하지 말라는 이 말씀을 하는 가운데 이 앞부분하고 이 뒷부분에 어떤 말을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보니까 1절부터 13절까지는 그리스도의 병사, 그리스도의 군사, 좋은 군사, 좋은 병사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이 있고 그 말씀 뒤로는 어떤 말씀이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인정받는 일꾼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14절부터 그리스도의 인정받는 일꾼은 어떤 사람인가? 그러므로 오늘 말씀은 세상에게 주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성도들에게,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제자들에게 주는 말씀이죠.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은 어떤 사람인가를 보여주는 가운데 오늘 첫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가운데 말다툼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말로 옳고 그름을 가르는 그것이 바로 이 말다툼입니다. 내가 옳다, 네가 옳다 하는 것이죠. 바울은 디모데에게 성도들을 가르칠 때 말다툼을 하지 않도록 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좋은 말 듣기를 좋아합니다. 칭찬의 말, 좋은 말, 격려의 말, 이런 말 듣기를 좋아하지 누군가를 경고하고 책망하고 교정하는 말 불편합니다. 그러나 오늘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말은 꼭 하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다투지 말 것, 이것을 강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주 담대하게 선언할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 이 하나님 앞에서라는 말이 우리에게 참 중요한 단어입니다. 디모데가 성도들 앞에서 말할 때 하나님 앞에서 엄히 말하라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은 하나님 앞에서라는 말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코람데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해석해 보면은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권위로 담대하게 말하라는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말하는 이 디모데가 하나님 앞에서 엄히 이것을 말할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또 받는 자들의 입장에서, 성도들의 입장에서 그것을 엄중히 받아들이라는 것이죠. 감찰하시고 우리를 지켜보시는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마음으로 지도자 디모데가 하는 말을 엄히 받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만약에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지도자도 또 모든 성도들도 엄히 하나님 앞에서 받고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 살아간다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물론 부드럽고 온유한 말을 해야 할 때도 있겠죠. 그러나 바울은 오늘 디모데에게 간곡하게 엄히, 오늘 말씀을 다른 성경에 보니까 경고하라, 엄숙히 명령하라, 주의를 주라, 이렇게 아주 강한 어조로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다툼, 교회 안의 말다툼, 이것에 대해서 강한 경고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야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경우가 있지만 교회 안에서는 절대 안 됩니다. 교회 안에는 목소리가 커지면 안 돼요. 오히려 더 점점 점점 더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목소리가 커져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이 말다툼에 대한 것이 자꾸 나올 때마다 나를 주장하고 나의 의견을 관철시키려고 할 때마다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 안에 다툼이 일어나면 누가 좋아할까요? 사단이 좋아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말다툼의 결과가 어떻게 등장하고 있습니까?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일도 없고 듣는 자들을 어떻게 한다? 망하게 한다. 교회 안에 큰 소리가 나지 않도록, 말다툼이 나지 않도록, 교회 공동체, 뭐 교회 공동체뿐이겠습니까? 가정 공동체도 마찬가지죠. 유익을 주지 못하고 결국 둘 다 망하게 하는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연말이 되지 않습니까? 연말이 되면은 이제 제가 자라왔던 그 교회는 이제 서로 교사들을 모시기 경쟁을 했습니다. 유년부를 더 부흥시켜야 돼. 초등부를 더 부흥시켜야 돼. 그래서 연말이 되면 좋은 선생님을 이제 섭외하는 전쟁이 일어납니다. 보이지 않는 전쟁이에요. 서로 좋은 선생님을 모셔가다 보니까 인재는 한정돼 있다 보니까 사람을 놓고 서로 빼앗으려는 다툼이 일어납니다. 결국은 큰 소리가 나고 교사로 지원했던 사람이 그 다툼을 보고 교사하는 것을 포기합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공동체 안에 소그룹 안에 서로 자기의 주장을 내세우다 보니까 목소리가 점점 점점 커져요.
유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다 망하게 하는 결과를 가져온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상과는 다른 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입니다. 우리 가정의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움을 지켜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다툼, 이것이 나오려고 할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말다툼을 잘 조절할 수 있을까요? 입장을 바꿔 생각해 보는 겁니다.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나의 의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오늘 교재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What would Jesus do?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라는 거죠. 목소리가 커서 악이 이기는 것이 좋습니까? 내가 포기하고 선이 이기는 게 좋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는 절대 이런 말다툼 일어나지 않도록 저와 여러분이 또 우리 교회뿐만 아니겠죠. 우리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죠. 사람을 넘어뜨리고 누르고 죽이는 말이 아니라 격려하고 일으켜주고 살리는 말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다툼이 사라지고 서로 살리는 말이 있는 저와 여러분, 오늘 하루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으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할까? 그렇게 우리 안에 자꾸 질문을 던지며 말도 하고 행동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입장을 바꿔 생각해 보게 하시고 사람을 넘어뜨리고 옥죄는 말이 아니라 살리고 격려하고 일으켜 주는 말을 할 수 있도록 오늘 우리의 말과 행실을 주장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곳곳에 흩어져서 살아갈 동안에 하나님 동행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 올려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